어, 되게 뜨거울 텐데. 안 뜨거워? 좋대. 너도 봐봐. 어, 거기 들어갔어? 그래. 들어가서 놀아봐. 우리 하하. 형아 어디, 오빠 어디 갔나? 아이, <laughs> 저기서 노네. 오빠 이야가 노네. 콩콩 놔두고 갔네 누가. 얼른 놀아봐. 형아는 궁금하면 또 오겠지 뭐. 그지? 넌 뜨거워서 어떻게 할? 봐라, 하람 그러고 부른다. <laughs> 하람. 형아 여기 있어. 오고 싶으면 와. 그 차 조심하고. 차 조심하고 할머니가 볼게. 와. 할머니가 볼게. 차 조심하고. 어딨어? 차 오는 것만 조심해. 들어갔네 벌써 또. 들어갔네 형아. 그지? 가, 가서 빨리 놀아. 그지? 그지? 너는 금방 들어갔네. 빨리 와. 할머니가 보고 있을 때 차 오나만 보고 뛰어. 차 오나 안 오나. 얼른 와. 뛰어. 조심해. 결국 올라면서 하람이는 형아 안 온다고 막 그러더니 <laughs> 넌 쓰레빠 큰 것이 큰 거 하길 잘했네. 막 안 뛰어도 되니? 응, 결국은 올라면서 안 와 그러고 형아 안 온다고. <laughs>
한 일 분, 한 일 분만 놓고.
그래, 일 분 막 알아서 해. 할머니랑 꽃 구경할 테니까. 저기는 핑크인데 여기는 하얀색이네. 그죠? 그치? 하, 하이라 여기 예쁘다 있네. 아이고 예쁘다. 자, 예쁘다를 가르쳤더니요 꽃을 안 망가뜨려요. 그냥 예쁘다 예쁘다만 해요. 예쁘다. 그죠? 예쁘다 예쁘다만 해요. 그죠? 안 망가뜨리죠? 예쁘다. 또 예쁘다. 벌 있다. 벌 있다. 벌, 벌 좀 봐.
일 분만 놓을 거야?
와, 벌, 벌에 쏘면 안 되니까 한 번만 더 예쁘다 하고 예쁘다. 옳지. 그죠? 확 잡아 당기질 않아요.
놓고 가서 누가?
예쁘다 예쁘다고 어릴 때부터 꽃만 보면은 예쁘다 시켰더니 확 안 잡아 당기네요. 예쁜 줄 알아요. 그리고 냄새 맡고 얼굴에 갖다 부비고. 몰라. 그냥 남의 거니까 손 대지 마. 그리고 너네는 대지도 않아. 강국이 형이나 그런 애들이나 하지 니네는 힘들어.
이런 거 너무 힘들.
그래, 힘들어. 대 다쳐 다쳐 다쳐.
캉캉.
다친다고. 자, 그냥 놔두고 얼른 너 니네나 놀아. 아이고 뜨거워. 아이 뜨거워. 아이 뜨거워. 아이 뜨거워. 거기는 더 뜨거운데. <laughs> 발은 더 뜨거워. 신발 신어야 돼. 진짜 뜨거워. 알았어.